안녕하세요. SilverJoy 팀입니다. 저희 조는 마트 매출액과 다른 변수들 간의 관계와 데이터 양상을 파악하기 위한 데이터 마이닝을 실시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메르스와 매출액 간의 상관관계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걸 알아내기 위해 상관분석 및 시각화, 다중회귀 분석 등을 실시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희 조는 실제 현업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를 가져왔으며 데이터 정선화 작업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또한 모든 작업은 데이터 프레임이 아닌 테이블로 작업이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프레젠테이션 순서는 데이터 선정 이유부터 시작해서 지난 시간에까지 했던 것을 리뷰하고 상관관계 분석을 재실시, 다중회귀 분석 및 stepwise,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분 결정 계수를 파악하는 것으로 순서가 진행되겠습니다. 원래 저희의 목적은 메르스를 통해 정말 소비 심리가 위축되었는지 이것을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공격적인 주제라는 교수님의 코멘트를 참고하여 다양한 변수들 간의 양상을 파악해보자 라는 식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저희 타겟 변수는 H마트 동백점의 매출액 데이터입니다. 여기서 총 22개의 대분류로 이루어진 변수를 쪼개서 다시 33개의 변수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설명 변수는 일별 메르스 격리자 수, 강수량, 기온, 미세먼지 농도가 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저희 데이터가 어떻게 모습을 띠고 있는지 대략적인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별 평균 그래프인데요. 데이터가 매우 들쑥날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을 저희가 마트주께 인터뷰를 한 결과 주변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있는데 2주마다 무조건 대형마트는 주말에 일요일에 쉬어야 한다는 현행법 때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그걸 감안하더라도 6월달에 가장 매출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역시 요일 중에는 일요일이 가장 매출이 높습니다. 메르스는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하면 변수로 반영할 수 있을까 고심한 끝에 일별 메르스 격리자 수를 이용했습니다. 메르스가 미쳐 날뛸수록 감염자 수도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격리자 수도 많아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메르스는 16주차에 가장 극심한 양상을 보입니다. 그렇게 하여 1차적으로 상관관계 분석을 돌려보았는데 매우 실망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옅은 색을 띠고 있는데요. 파란색이 진할수록 양의 상관관계, 빨간색이 진할수록 음의 상관관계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일, 수산물이 기온과 관련이 있는 거를 빼고는 이쪽 부분입니다. 이거를 빼고는 거의 상관관계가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결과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아니다 다를까 교수님께서 예전에 너무 공격적인 주제라고 하신 말씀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까봐 걱정된다는 말씀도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망조의 길을 가던 도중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뭐라도 더 해봐야겠다 드는 생각이, 너무 대형마트 휴무일의 영향이 큰데 이를 분리시켜서 분석을 해보면 어떨까, 이를 분리시켜서 분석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는데요. 저기 뾰족뾰족하게 치솟아 있는 부분이 주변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가 있는데 그 홈플러스가 쉴 때 매출액입니다. 이걸 제외하고 분석하면 그래도 좀 데이터가 완만해지면서 설명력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가 최종 분석의 베이스로 가져갈 데이터를 주말 데이터 중 홈플러스가 쉬는 날이 아닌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하여 다양한 변수들 간의 상관 분석을 실시한 결과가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일별 매출액과 메르스 변수와의 상관관계가 0.41로 나타나는데요. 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관관계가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될 것입니다. 아니, 메르스와 매출액이 양의 상관관계면 메르스가 만연할수록 물건이 잘 팔린다는 얘긴데 좀 앞뒤가 안 맞지 않나? 하지만 예전에 저희가 마트 점장님과 인터뷰를 한 정보에 따르면 메르스 때문에 매출이 떨어진 곳은 정말 큰 마트들, 그러니까 빌딩 단위로 돼가지고 사람들 많이 몰리는 그런 마트들이 매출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왜냐? 북적거리는 데를 가기 싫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집 앞에 있는 중형마트에 가서 빨리 장을 보고 나온다는 겁니다. 저희가 분석한 마트는 1층짜리 마트거든요. 한 홈플러스 익스프레스나 이마트 에브리데이 정도 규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소규모의 마트의 경우 메르스가 퍼졌을 때 오히려 매출이 증가하는 아이러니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희망을 가지고 다중회귀 분석을 실시하게 되고 저희 팀은 한 번 더 좌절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p-value가 0.48이 나왔는데 이로 인해 모든 설명 변수들이 설명력이 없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설명력이 없는 변수들을 제거해 보기로 했습니다. Stepwise 변수 선택 방법을 쓴 결과 가장 설명력이 있게 나온 변수는 다름 아닌 메르스 변수였는데요. R-square 값이 0.15지만 코엔의 사회현상 분석 기준의 R-square 값은 0.13이기 때문에 다소 무리가 있더라도 채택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다시 회귀 분석을 돌린 결과 p-value가 0.055 나오게 되었고, 이는 충분히 유의한 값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부분 상관 분석도 0.473으로 단순 상관 분석보다 높은 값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여 저희 분석이 끝이 나는데요. 앞으로 메르스와 같은 국가적 전염병이 돌고 세상이 뒤숭숭하더라도 중소마트 사장님들에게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힘이 날 이유가 생긴 것은 아닐까요? 지금까지 SilverJoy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